자, 이제 겁재를 바로 들어가요. 겁재, 겁재. 이 무시무시한 <laughs> 겁재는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십력자, 예, 재벌 겁재다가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예, 겁재, 겁재. <laughs> 빼앗을 겁재, 재물을 빼앗는다. 겁재, 무시무시한 겁재자, 겁재. 그래서 이거를 잘 활용하면 우리가 이제 또 유용하게 또 이놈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프로예요, 프로. 프로. 이게, 이게, 이거 있는 사람이 이 프로 정신에 들어가요. 이 겁재가요. 양인 겁재가. 예? 괴강도 프로로 들어가요. 괴강. 백호도 프로로 들어가요. 어? 괴강, 백호. 어, 또 뭐요? 겁, 양인. 예? 또 뭐 있어요? 연, 연살, 연살, 연살. 그 다음 또 뭐, 프로 뭐 들어가더라? 저, 그 내가 지금 생각, 지금 이것도 이 프로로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이 겁재가. 왜냐면, 내가 뺏겼으면은 내가 뺏어올 또 요령이 생기잖아. 그래서 큰 사업가는 이 겁재가 있다는 거예요. 아, 맞아본 놈이 또 때리지기도 하잖아. 쌍꾼이 싸움을 직접 해, 부딪혀봐야 하잖아요. 아무리 운동 많이 했어도. 저도 운동을 뭐 한 이십 년 해도 뭐 싸움은 그 대신 세 대 맞을 거 두 대만 맞지. 이제 나이 먹으니까 뭐. 근데 그래서 내가 뺏겨봐야 안다 이 말이야. 여자가 남편을 뺏겨봐야 알잖아. 뺏겨봐야 또 너무 남자 뺏, 뺏을 요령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옛날에 일 때 과단독행 투기야망 속성속패라고 <laughs> 했어요. 우리 다 군산대학교 그때 다닐 때, 예, 송월 스님 그때 무조건 일하고 우리 양반은 막 거기서 도움이 많이 됐어요. 신살도 거기서 많이 했어요. 제가. <laughs> 그 양반은 무조건 일 다 했어요. 다. 거기 있는 책. 근데 지금 이제 많이 있는데 그래도 유용한 게 지금 신살 같은 거 하다가 신살을 안 했어요. 신살이 그건 학문도 아니다 해가지고. 그 나중에 이제 오 년 지나가 육 년째 이제 지나가지고 그때 또 한 거예요. 참 얘기하면은, 어, 길어요. 제가 한 번은 사무실에서 비가 쭉쭉 오더라고. 그때 오 년차인가 사 년차인가 됐었어요. 역학한 지가. 고향에서 더군다나. 누가 쑥 들어와요. 근데 하얀 그 한복 모시 입고 들어와요. 딱 보기 느낌이, 예, 그것이 이제 기, 내공, 어, 들어오더라고. 그래가지고 그 제가 그때 부동산도 했었어요. 공인중개사. 어, 땅을 좀 내놓으려고 하는데 좀 왔다고 그러면서 철학도 하신다고 그래서 한다고. 그랬더니 이 땅을 팔리는지 어쩌는가 좀 보라, 봐주라고 하더라고. 그 당시만 해도 내가 이제 이 신살 같은 거를 아예 그냥 안 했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나름대로 했더니 그거는 신살이 천을귀인이고 너는 천을귀인 같은 거 신살 그런 거 안 봐요 그랬더니 그냥 그 양반은 이제 그거를 이제 얘기를 하면서 신살이 그렇게 중요한 거를 왜 안 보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 본다고. 참, 그러면서 코를, 차, 혀를 차. 그래가지고 내가 뭔가를 한번 물어 했더니 그런 공부 좀 더 하고 물어봐요 그러더라. 그러면서 나가는 거예요. 이게 자존심이 얼마나 그게 그것이 이제 내가 그 두 번째인가 그랬을 거예요 아마요. 그렇게 당했다고도 볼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 사주를 그 사람 어 이제 판을 놓고 하, 봤어요. 그리고 그냥 문 닫고 우리 보면은 음파 유원지라고 있어요. 호숫가. 그때 비가 오는데 우산을 갖고 두 바퀴를 돌아서 거기에 한 삼십 분 걸릴 거예요. 한 바퀴 뺑 도는데 두 바퀴를 돌면서 아, 그래서 거기서 내가 느낀 것이 많아요. 아, 이거구나. 아, 거기서 이제 조우도 깨쳤어요. 조우도. 그 당시 솔직히 말해서 참 창피한 얘기지만 이 조우도 이게 거기서 내가 좀, 어, 깨쳤고요. 그 다음에 또 조로 보는 사람이 또 하나 있는데 그 사람이 사십 년, 삼십 년 가까이 했어요. 그 사람은 완전 조로만 또 보는 사람이 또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뭐 로땡이라고든가 이렇게 가방 들고 다니면서 그 양반이 이제 해서 옛날에 뭐 유흥가도 많이 다니고 그랬대요. 거기서 이제 그, 음, 조를 깨쳤다고 하더라고. 그런 우리 내가 경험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어, 내가 뭔 얘기다 말하냐면은 신살도 중요하다는 어, 거를 말씀드리려다 내가 이 얘기를 원투로 삐어나가는가 보니. 자, 그러면 이제 그런 것만 있었다는 것만. 그래서 신살도 여러 가지로 육친도 중요하지만 신살도 중요하다. 예, 그렇게 된 말씀드리고 지금 무슨 얘기를 하다 아이고 이제 정신이 없어. 그래서 지금 이제 겁재를 하는데 이제 아까 이제 저는 옛날에 과단독행, 투기야망, 속성속배다. 속 과단독행이라는 것은 겁재는 막 할 때 팍 밀어붙인다는 그런 거 있잖아. 예. 응? 밀어 너무 뺏어올란 게 막 확 갔다가 또 뺏기기도, 근데 막 밀어붙인 게 너무 또 뺏, 뺏기기도 자기가 사, 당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투기성도 많아요. 투기성, 야망도 많고 겁재성이. 그러다 보면 어떻게 더 빨리 패오고 빨리 패어버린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걸 역으로 생각하면 빨리 또 일어날 수가 있잖아요. 너무 커 해갖고. 그죠? 그래서 이 프로도 프로다. 이거는 부자, 큰 부자들은 이 겁재가 있다. 예. 그래서 이거는 크게 이제 재물 분탈이 될 수도 있고요. 이 재물 분탈. 그 다음에 이제 투쟁심. 음, 아까 저기 과단독행도 하나의 투쟁심이라고도 볼 수 있죠. 어, 막, 막 이긴다는, 예, 양인, 어, 양인. 그 참, 너한테 뭐 막, 어? 뭐라고 해요? 막 칼. 음. 그 다음에 이제 집념도 강하고요. 집념도 강하고, 이제 겁탈. 뺏기도, 뺏기기도 하고, 뺏어오기도 하고요. 예, 뺏기기도 뺏기도 하고. 획득력도 있죠. 이제. 그리고 다재다능하다. 이제 그렇게도 큰 틀을 머릿속에 한번 여러분이 머리가 좋으니까 이렇게 머릿속에 항시 넣어놓으셔. 어, 재물분탈, 투쟁심, 집념이 강하다. 자, 뺏긴다. 또 뺏어온다. 뺏어오는 획득력도 있다. 어, 프로, 프로급이다. 프로, 프로. 어, 보통이 아니다. 우리가 보통 내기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예, 다재다능하다. 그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지금 육 분 지났네. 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가 낳아주는 존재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뭐 나를 내가 생해주는 식상도 아니고요. 나를 극하는 관성도 아니고, 어, 뭐야 또, 어, 아니잖아요. 그냥 똑같은 물이란 말이에요, 물이. 예, 나와 같은 물인데, 이거는 이제 비견하고 좀 틀리지, 틀리지. 이렇게 경쟁자가 상당히 더 강할 수가 있지요. 비견은 하나의 동업자라는 식으로 강하지만은, 이거는 경쟁자니까, 아, 이거는 뺏기는 거잖아. 경쟁자라고도 볼 수가 없죠. 예. 뺏, 돈 먹고 돈 먹기. 응? 약탈을 당하기도 하고 약탈을 하기도 한다. 아까 뺏기기도 하고 뺏어오기도 한다 이 말이죠. 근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꼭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니다. 막 겁재가 막 다 나쁜 걸로 생각하는데 겁재는 나쁜 것이 아니고 큰 부자들은 겁재가 있다는 거예요. 그만한 재주나 힘이 있어요. 강탈에 오는 것도 있지만 강탈을 당하는 아픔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천간에요. 천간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으면요. 이것도 정신적인 양인으로 볼 수가 있어요. 정신적 양인. 이것도 정신적인 양인으로 어, 봐요. 여기도 이렇게 있으면은. 응?
이렇게, 이렇게 있다고도 보고 수 있죠. 겁재라고도 있죠. 겁재. 그죠? 이게 나하고 다른 겁재라고도 볼 수가 있죠. 이것도 정신적인 양이라고도, 어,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겁재에서는 육친적인 관계 조금 나중에 이제 진짜 또 해, 해드릴게요. 이제 그렇게도 또 보아요. 비계는 이제 우리가 이제 어깨동무, 나란히, 비계는, 비계는, 예, 비계는 이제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나란히 윗자, 어깨 견자, 나란히, 나란히 그러죠. 앞으로 나란히 하고 이제 이렇게는 있는 그 어깨동무, 어, 하고 이제 우리가 다리도 같이 걸어서 뛰, 같이 놀이할 때도 이렇게 떡을 먹을 때 같은 방향으로 가잖아. 근데는 이 겁재는, 겁재는 뭐 이것이 필요 없어요. 뭘 필요가 있어. 그냥 예를 들어서 뭐 막말로 막 뭐가 있으면 그냥 다리라도 걷어, 걷어 넘겼다 버리고 자기 가서 먹는 거예요. 응? 자기가 먹어버려요, 그냥. 그러니까 항시 자기가 먹나요? 당하기도 하겠지. 그러면 당한 만큼 또 내가 또 뺏어올 수 있는 또 힘이 생기잖아. 한번 보자 하고. 그잖아요. 당해봐야 싸움꾼도 싸움을 해야, 싸움을 직접 해봐야 또 뭐 하듯이 다 한 만큼이. 그 다음에 아픈 만큼 더 성숙해진다. 또 그런 것도 있잖아요. 아픈 만큼, 아픈 만큼 더 성숙해진다. 내공이, 역학도 예를 들어서 한 번씩 당해야, 몇 번씩 당해야 또 내공이 생기고 또 그러거든요. 이를 악물고 더 공부가, 아, 되지요. 그것이 이제 압력이라고도 볼 수 있죠. 음, 압력. 최대한 밟혀봤던 놈이 최대한 크려고 애를 쓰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죠? 밟힐 대로 밟힌 놈이 더 클 수가 있다 이 말이죠. 응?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는 게 아니라 밟힐 대로 밟혀본 놈이 어떻게 되겠어요? 더 큰 일을 할 수가 있지요. 예. 비겁이 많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비견겁재, 비겁 보고 비견겁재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런 사람들이 이제 많으면은 이게 많은 것은 이제 동업자, 경쟁자로 가지, 가지 이제 경쟁 그런 걸로 그런 것이 많은 사람들하고 또 그런 환경진 속에서 노출이 되는 거지, 이제. 환경적인 그런 것이 있으면 노출이 될 게 아니에요. 그죠? 환경적인 것이 노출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런 데서. 그러니까, 아, 그거를 잘 이거 지혜롭게, 예, 그거를 한다면은 진짜 프로가 되고, 음, 프로가 되고, 어, 큰 사고 없이 예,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예, 들어요. 이걸 알으면 내가 비겁이 많다면은 아, 이런 환경 속에서 있다. 아, 그러니까 열심히 하면 되겠구나. 나도 프로급이 될 수 있겠구나 하는 용기를 가지시고, 어, 여기에 이제 장단점을 파악을 해서, 어, 잘 대처를 하면, 어, 더 큰 인물이, 어, 될 수 있다. 어, 어, 그렇게 저는 봅니다. 제 인생 경험으로서 성질, 그냥 성질대로 하지 말고 좀 참고 이렇게 피도, 이렇게 피나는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팔자는, 팔자를 이긴다는 것이 진짜 이게 나를 이긴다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니에요. 제가 저도 육십 중반이 넘어 들어서 별거를 다 했어요. 저도. 어? 별거를 다 해봤어요. 직장생활도 해보고, 뭐 다 식당 뭐 다 해봤어요. 이게 예, 충분히 이제 사는 사람들의 입장에 서서, 어, 그러죠. 어. 그 바닷가에서 조개를 패면서 빨리 밀물이 들어오기 전에 빨리빨리 패서, 어, 하얄 게 아닙니까? 그늘 한 점 없는 데서, 어? 그 정말 비를 맞으면서 밥을 먹는, 어? 그런 경험. 어. 그를 겪은 사람이 그 사람의 심정을 알 게 아닙니까? 예. 다 직접 피부적으로 느껴봐야 알고, 식당을 해봐야 그 사람의 심정을 알고 더 뼈저리게 느낄 수가 있지요. 어, 같이 상담을, 피상담자, 상담자 하는 입장에서도 진짜 눈물 젖은 빵을 먹어봐야 그 사람의 편에 서서 상담을 할 수 있고, 어, 상담료도 상황에 따라서, 어, 음, 받을 수도 있고 적게 받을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신, 선용적인 측면, 착한 선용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이 있는데, 뭐 여기서는 이제 뭐 우리가 뭐 남을 끌어서 빼, 빼앗아 뺏기 그런 논리 있잖아요. 그게 이제 공격성 인자도 이제 상당히 많지고 성질도 있고 한 주먹도 한다 이제 그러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거를 보면 겁재의 최고 이제 문제가 보면 뭐냐면, 이 겁재란 놈은 이거를만 노리고 있어요. 너 뜨기만 해라. 어. 그죠? 이것만 노리고, 이 상관이라는 것은요, 이것만 노려요. 이것만. 없으면 괜찮아요. 정관. 없으면 괜찮아요. 근데 이것이 떴다 하면은 여기에 이제 이거를 다스릴 수 있는 이 관성이 이제 없다든지 그러면은 이거는 뭐 일로 가요. 이게 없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죠. 숨어서.
어, 규방 타가 진함이 이? 규방 진여를 어떻게 타들 수가 있을까? 아. 규방 진여 안방에 숨어 있는 여자를 타가 남자가 어떻게 이거를 칠 수가 있는 게 재물 재정도 의설피 이렇게 나와 있는 것보다도 지장간 속에 이렇게 숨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든다면 임일간이 있잖아. 임일간이 이렇게 이게, 이게 정을기가 있거든요. 이렇게 가만히 숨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 밖에서 병이 의설핀 것이 나, 나와 있지 않고 어? 이렇게 숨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타가진함이 어떻게 규방신여를 칠 수가 있을까? 아, 안방에 있는, 이게 안방에 숨어 있는 거란 말이에요. 숨어 있는 여자를 어떻게 칠 수 있을까? 그런 것이 또, 또 나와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정재를 이제 내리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이 문제가 이제 복잡해지는 거예요. 운에서 이제 오고 그러면은 팔자 있고 그러면은. 응? 근데 여기서 이제 이거를 다스릴 수 있는 이제 이것이 이제 겁재를 다스릴 수 있는 예를 들어서 편성이라든지 편관, 편관이 이제 이게 편관이 있다든지 뭐 정관도 강한 정관이 있고요. 그다음에 식상으로도 설기를 또 해요. 이거를. 그다음에 이제 합으로도 땡겨줘요. 이제 합으로 이제 여기 나왔는데, 에, 겁재 편관은 이게 겁재 편관은 양인합살이라 해가지고, 어, 또 이렇게 잡아요. 양인합살. 편관하고 겁재가 이렇게 합이 돼요. 나중에 이제 이거 이제 해요. 음. 이런 것이 없으면 괜찮은데, 이런 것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제어해주고 조절해주는 것이 없으면 이제 문제가 좀 심각할 수가 있어요. 부인한테 가냐 돈으로 가냐 둘 중에 하나예요. 그때는 이제 사기당할 수, 사기 협박이라든지 뭐 부부 불화라든지 뭐 또 이제 배신성 같은 거, 어, 뭐냐면 마누라가 배신해서 다른 남자하고 나간다 하든지 말이야. 참 그런, 그런 거지. 예를 들어서 이제 사업적으로는 이제 차압이라든지 부도 같은 것도 생길 수도 있고요. 예, 이래서 나중에 이제, 아, 이제 하겠지만은 이런 것이 이제 있을 수가 있겠다. 그런, 그런 부정적인 것도 있어요. 그러나 아까 같이 이거를 제해주고 뭔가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이 있으면 상당히 겁재가 유용하게 쓸 수도 있고 그래요. 음, 그래서 뺏기기도 하고 결론이 뭐냐면 뺏기기도 뺏어온다. 프로다, 프로. 겁재가 있는 사람은 어, 프로, 프로가 아, 정신이 있다. 이것만 여러분들이 무조건 겁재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겁재가 있어요. 그럼 아이고 나는 이제 틀렸네. 응? 돈 벌기도 틀렸고 나는 이제 아이고 그러, 그러지 말고 이거는 하나의 잘 이용하면은 내가 프로, 남의 가, 보이, 보이지 않는 프로로서 크나큰 것을 획득할 수가 있다. 아까 내가 말했다시피 획득력도 있잖아요. 획득력. 예.
관계성을 여기서 보자면은 우리가 이제 출신 성분이 다른 형제니까 자신만의 욕심을 채우려 하는 독점이라 독점. 물론 이제 경쟁 상대라고도 될 수가 있죠. 좀 꺼림칙하다 사이지. 근데 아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편관이나 식상이라든지 합이나 충, 음, 그 다음에 합살 육건, 양인합살, 아, 그렇게 됐을 거면은 아주 좋을 수도 있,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비견과 같이 관계성을 가질 수가 있죠. 직장 동료로 갈 수 있고 선후배 동업자로도 갈 수 있고요. 거래인이라든지 이웃사촌, 동네 사람, 동맹국, 통직, 동창생, 정당, 사이다. 아까 비견하고 똑같아. 그렇게 식으로 할, 할 수도 있어요. 이거를 잘 다스린다면. 그러면 육친으로 노념은 육친, 육친으로 보면은 어떻게 되어서 여기서 사람 인자 두 개. 친. 들어가면은 이제 이게 남자는 이제 남녀, 남동생, 여동생도 돼요. 어, 꼭 무슨 뭐 비교, 이복 형제도 돼요. 이복 형제. 여기서 남자는 며느리지, 며느리. 그리고 이제 동서간도 되고, 동서간. 여자는, 여자는, 여기도 이제 남동생, 여동생, 예, 이복 형제, 여기도 시아버지가 되죠. 시아버지. 동서간, 여기도 동서간. 남편의 여직원, 남편의 애인, 첩도. 이것은 뭐냐면은, 어, 나이, 나, 나이벌이잖아. 나이벌이니까 우리 겁재가 이복형제 뭐 그런 거 봐도는 꼭 나이, 나이벌로 봐도 돼요. 비견도 마찬가지고 많으면. 나이, 나, 나이, 예를 들어, 내, 나의, 나이 버린 게 여자잖아. 동거, 동료, 나이, 나이 벌이란 말이 겁재는 특히 더. 비견도 그러지만. 예. 그러니까 나이벌이 많다는 것은, 어, 나이벌이 이제 비견이 맞고 관성이 있다면은 항시 이 나이벌한테 이제 뺏길 그런 우려성도 있다 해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남편의 여직원, <laughs> 남편의 여직원, 남편의 애인, 첩, 그렇게도 이렇게 또 이렇게도 봐요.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비겁을 했어요. 비견 겁재를. 근데 우리가 이제 비겁이 없으면 동작이 빠르다겠잖아. 뺏어 먹는 게 없, 없는 사람 좀 게으르지. 그것도 나눠 먹는 것이 좀 부족하잖아 또. 어, 그럴 거죠. 또 이렇게 너 먹고 나눠 먹고 나눠 먹는 것이 에, 부족하다. 그렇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육친을 이렇게 간단히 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간단하다고 뭐 하지 말고 더 이상 부풀려서 해석 또 얘기를 하지 마, 하지 말고 이것만 충실히 머릿속에 하나씩 하나씩 넣어놓으시면, 어, 내 사주에 비견이 있다, 겁재가 있다. 겁재가 내가 너무 많아요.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여기를 잘 보고 아 이런 것이 있구나. 그러면 내가 거기서 기도, 내 마음대로 안 되면 기도로 해서 그거를 잘, 어, 컨트롤하고 하면 되잖아요. 기도, 막 이제 보면 기도해야 돼. 어.
그러죠. 예. 뭐 투기 같은 것도 하고 싶어도 좀 기도하고 좀 자제를 하고, 어, 그리고 너무 그 뺏어오고 싶어도 조금 한번 또 자제를 하고, 그러나 내가 장점은 뺏어올 수 있는 거는 그렇다고 막 무작정 가서 뭐 해서 빼, 뺏어오라는 것이 아니라 뺏어올 능력도 있으니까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해서, 어, 우리가, 아, 프로, 어, 프로, 아까 프로, 프로페셔널, 프로라고 했잖아요. 프로, 어, 프로. 그러니까 이거를 잘 활용해서, 어, 하면은 더, 어, 다른 사람보다 빨리 예, 앞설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에, 꼭 사주에, 사주에, 에, 에, 공부를 하시면서도, 어, 자기 선생이나 뭐 이거는 음, 뭐 절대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나중에 실망하시지 말고, 어, 공자님도 말씀하시기를 칠십 퍼센트 맞추면 많이 맞추면 백 점이 칠십 당, 어, 그 제자가 물어봐도 보니까, 어, 그런 사람들도, 어? 육편삼자를 가지고 있는 세 번 끊을 정도로 공부한, 어, 그 공자님도, 그러니 이거 해가지고 저한테 공부를 해서 도사가 돼야겠다, 무슨 뭐, 어, 백 퍼센트 다 맞추겠다, 여기다 절대 그런 생각 하려면 아예 이거 듣지도 말고, 어, 배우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예, 나중에 더 실망만 커요. 이, 이 거짓말이라는 것은요, 얼마 못 가도 다 나와요. 그 사람이 속내가 다 나온다고. 어, 살잖아요? 어, 초등학생만, 초등학생한테도 물어보면 거짓말을 두세 번만 하면 그, 그 사람이 저 어떤 사람인가를 다 나온다 이 말이죠. 응? 여러분도 나중에 공부해가지고 제자를 양성할 때도 절대, 예, 그런 마음을 심어주면 안 되고, 하나의 삶의 지혜로서, 삶의 지혜, 지혜로서 해서 응용하시고, 또 어려운 분들이 오면은 상담해서, 어? 참 용기 심어주고, 어, 무슨 도사냐 큰소리 뻥뻥 치면서, 어, 그 상대방의 가슴에 또 아픔 못 바꿔놓고 그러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걸로 해서 이제 겁재는 끝났고, 이제 다음에 이제 식신상관을, 식신상관, 식신상관을 또, 어, 한번 이 책 범주 내에서 하려고 해도 좀 부족한 것이 많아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좀 더 늦어요. 늦어가지고 했으니까 여기는 간단하죠. 간단하니까, 어, 여기를 이제 연결해 가지고 막 정합, 투합, 막 각각, 뭐 을, 을, 뭐 물상론 들어가고 어쩌고 하면 이제 더 하나만의 초급, 중급 과정이 필요가 없어. 더 헷갈리고 어렵고. 참 이걸 아니었네. 아, 이거 또 깜빡했네. 자, 여기 보면은 이제 겁재는 이, 이제 갑을 놓고 보면요. 갑이 을이 겁재지요. 그 다음에 묘지요. 그죠? 을은 을의 인이 겁재예요. 그 다음에 병에 병, 음, 아니야, 이게 병에 아니, 을의 갑. 을의, 을의 갑이 이게 겁재예요. 병의 정이 겁재고요. 여기가 오, 여기가 오지 오. 그죠? 그 다음에 정의 병이 겁재고요. 여기는 사가 겁재요. 그 다음에 무의 에, 기토가 겁재고, 어, 충미가 겁재죠. 그죠? 이걸 아니. 그 다음에 정의 병이 겁재고요. 여기는 사가 겁재예요. 그죠? 그 다음에 갑의 무, 갑을 병, 갑을 병정 무, 했네. 기토, 기토가 무토가 겁재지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진술. 응? 진술이 겁재예요. 그 다음에 경인데 신이, 아니, 어, 경인데 신, 신이 겁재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유가 겁재예요. 그 다음에 신은 경이 겁재고요. 이게 일간을 쭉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 신이 겁재예요. 임, 임이 계가 겁재예요. 여기는 자가 겁재예요. 그 다음에 계는 임이 겁재고요. 여기는 또 해가 겁재예요. 이게 일간, 일간은 일간, 그 다음에 여기도 일간. 그죠? 자, 갑의 을의, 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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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간이 을이 겁재고, 을일간의 갑이 인이 겁재고, 병일간의 정이 오가 겁재고, 정일간의 병이 사가 겁재고, 무일간의 기가 겁재고, 충미가 겁재고, 기의 무의 겁재고, 진술이 겁재고, 경의 신의 겁재고, 유가 겁재고, 신의 경이 겁재고, 신이 겁재고, 임의 계가 겁재고, 자가 겁재고, 계가 임이 겁재고, 해가 겁재고. 예. 예, 이렇게 알겠죠? 이상입니다. 다음에 건강한 모습으로 또 봐요.